아이스크림 개꿀맛. 어? 오빠? 아, 왜 그래? 귀, 귀여워. 왜, 왜 이래? 오빠! 우리 좀, 지금 좀 와봐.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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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옷 사이즈를 작아, 옷 사이즈를 작게 해줬다. 어? 이러지 말라고. 아, 왜 그래? 으아! 띠, 연우. 아, 이거 참고로 만화 이름이, 아, 참고로 만화, 이, 만화 이름은요, 색상, 샴, 아니, 새쌍둥이보다 작아졌다면입니다. 희재가 작아졌다면입니다. 연우. 응? 찍, 찍어도 돼? 돼. 찰칵. 응? 티, 부들부들. 서준. 까, 까. 고, 고마워. 신경 안 써줘서. 응? 서윤. 이제 목마 태워줄까? 됐지? 응. 응, 응. 쿵띠. 미선 가리 놀이. 찰칵. 음, 일단 다 그렸고, 귀요미를 그려볼까? 띠. 윤양이 라떼 부부. 일단 같이 가보자. 우리 딸내미들한테 가자. 사이좋게 지내자, 오빠. 그, 그래. 끝. 희재야, 미안하다.